방송 보시는 분들이 저와 산주님이 어떤 관계인지 모르신 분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만났는지, 어떻게 만났는지.
아 그렇고 그런 관계. <laughs> 네.
저는 산주님을 어떻게 같이 하게 되는지는 전 기억이 안 나거든요.
예. 아. 아 이제 뭐 같은 게임 하다 보니까 이제 뭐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같이 게임하면서 이벤트 같은 거 같이 하면서 이제 알게 된 거 아닌가. 저도 처음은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니까요. 저도 처음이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냥 딱 산주님 하면은 저는 딱 그 유비데이 때 만났을 때
아 그때 처음으로 좀 음.
그때랑 예, 그때랑 그 후에 롤큐 이벤트, 롤큐에서 뭐 했었는데 뭐 스트리머 연말 뭐 해가지고 또 그래가지고 뭐 딱 그때 두 번 만난 거 기억납니다.
롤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연말 파티. 그때 2 번 만나고 이제 그때부터 좀 뭔가 이 뉴비 게임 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이렇게 약간 좀 그런 게 있어 가지고 같이 하지 않았나.
네네. 그렇죠. 그렇게 됐죠?
그때 참 사람 많았는데.
<laughs>
다 어디로 갔는지. <laughs>
그때 많았는데 그때는 유비 대를 열 정도로 많았는데 이제 없습니다.
예. 그러니깐요. 유뚱님 막 같이 저랑 있다가 유비데이 때 이제 팬 사인회 하러 간다고 사인하러 가시고 막 와 그래서 야 역시 유뚱님은
네. 아니요. 전 사인 안 했어요.
그때 막 그 사인하러 갔었는데 어디로.
아니에요. 전 사인 안 했습니다. 그때 램장님이 하셨어요.
아하.
램장님이 그때.
아 그런가?
예. 저도 사인할 정도 레벨은 아니라서. <laughs> 이제 유비 데이를 열 수 있게끔 야로나가 사실상 이제 좀 그러니까 있긴 해도 열 수는 있는데 단체 활동을 할 수 있는데 다른 게 안
아 맞아. 이제는 안 할 것 같아요 유비데이를.
못하죠? <laughs> 못하죠.
못 한다고 봐야 되나? 아니
할 수 있나? 아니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없어요.
할 만한 게임이 애매하긴 하네요. 예.
없어요 게임이. 그 부스 코엑스를 빌릴 정도로 사람이 모이지도 않을 것 같은데 한다고 하면은.
참. 아니 근데 또 뭐 팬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쌔신 크리드 팬이라든지 뭐.
그렇죠. 근데 그때는 제 기억으로는 그때 콜랩 쪽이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저도 그때 콜랩 있을 때라 그래가지고 콜랩 계신 스트리머분들이 사인을 열었어요 그때.
네. 아하.
제가 기억나는 거는 조매령님이랑 램장님이랑 한 분 더 계셨는데 그 세 분이서 사인을 했어요.
아. 노돌리 님 아니에요?
아, 노돌리님 그럴 거예요 아마도.
네네.
그렇게 사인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좀 사람들 많이 했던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그때 옆 홀에서 옆 라운지에서 대회를 열었어요.
아하.
대회를. 레식 대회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거기서 저 프로리그 선수들 봤었죠.
그러니까요. 전 안 봤습니다.
네.
<laughs> 저는 거기 가운데서 스트리머 부스에 앉아가지고 피곤해 찌들어가지고
<laughs>
만약에 다시 열면은 가시나요?
아.
유비데이 같은 거 열면은?
뭐 한번 가죠 뭐. 어차피 뭐 돈 드는 것도 아닌데 가서 뭐.
음. 아니 야로나 끝나는데 이번 연말 때는 좀 하려나 그런 거? 좀 모임이라고 해야 되나? 회사에서 하는?
약간 소극적이게 된 것 같아요 뭔가.
음.
아 이번에 스킨 리뷰한 것도 영상 잘 봤습니다 유뚱님.
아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좀 뭔가 많이 아쉬운 게 뭐냐면
예.
스킨은 이쁜데 그러니까 발로란트랑 비교하면 발로란트는 스킨을 사면은 이게 딱 표시가 나잖아요 스킨이.
점스킨. 예. 그쵸, 그쵸.
근데 레식은 스킨이 이게 총이 많이 안 보이니까 애매한 게 있더라고요.
예. 아니 저는 이렇게 스킨을 낼 거면은 그 총 그 관찰하는 키라고 해야 되나?
아 좀 아쉽다. 네. 네.
그 inspect하는 키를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아.
그걸 안 넣어요. 그 맛에 하는 건데.
그거는 그건 힘들지 않을까요? 유비소프트는?
<laughs>
<laughs>
3년 뒤에 나올 수도 있어요. 3년 뒤에.
게임이 근데 좀 빨라진 것 같은데요 뭔가 템포가? 원래 이렇게 레식이 템포가 빨랐나요? 제가 간만에 와서
캐주얼은 좀 3분 다 쓰는 타입이고요. 이 뉴비들끼리 좀 매칭되면은 랭크 가면은 게임이 거의 1분 안에 결정돼요.
네. 네네.
그냥 승패가.
그니깐요. 뭐 지금 약간 너무 빨라 가지고.
방어팀이 살짝 그러니까 공격팀이 심사위원이고 방어팀이 경연자라고 해야 되나? 말이 이상한데
네.
그러니까 계속 공격팀은 방어팀의 약점을 집요하게 공격하는 그러니까 빈틈 한 번 보이면 그냥 게임이 터져버리는.
음.
그래서 요즘 유튜브는 어떻게 되어 계신가요?
요즘에는 그냥 그 밈 있잖아요.
네.
그게 거의 주 콘텐츠고요.
네네.
가끔씩 게임하는데 이제 에이펙스 올려요 가끔씩.
<laughs> 네. 아예 막 1시간 30분 이렇게 올리시던데 아예?
근데 네. 네. 아예 그냥 제가 방송 안 키고도 하니까 어차피 막 10 분, 10 분, 10 분 올려봤자 사람들 싫어하니까 싫어하는 거 그냥 이왕 올리긴 해야겠고 그냥 1 번에 올리는 거죠.
풀로. 예. 아, 안 키기도 하시는구나. 그쵸. 그냥 압축본으로 그냥.
압축본으로 그냥 맞을 거 1 번에 맞아라.
아, 네, 에펙은 좀 사람들이 어떤가요? 올리면은 반응이.
안 보여요. 잘 안 보여요.
아, 그래도
잘 안 보고 막 댓글 그런 댓글도 있었어요. 그 유튜브 구독 안 하는 이유가 자기는 밈만 보고 싶은데 가끔씩 자기랑 관심도 없는 FPS 게임 나온다고.
예. 예. <laughs> 장르가 다르긴 하니까.
게임을 못하게 협박해. 예. FPS를 좋아하긴 하는데 이제 유튜브로는 좀 힘들고 이제는 그냥 야브리 터는 걸로 많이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뭐.
힘들죠. 힘들죠.
다른 유튜버들처럼 뭐 스팀 평가 뭐 라든지 뭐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유튜버들.
예, 예, 예.
그냥 그런 거.
저는 그건 봤습니다. 저는 일부러 주변 유튜브 분들의 영상을 안 보거든요. 저는 보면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저도 잘 안 보는데 유뚱님만 보는 거예요. 아니 그냥 <laughs> 딱 담백하니 레식 영상 볼 수 있는 건 유뚱님밖에 없어 갖고.
<laughs> 예. 예. 그냥 그 보게 되면은 계속 그 사람의 색깔이 묻어버려가지고 나도 모르게 영상이 계속 웬만하면 안 보는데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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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아.
그래서 완전 완전 관련 없는 영상 봐요. 완전 게임 쪽을 안 봐요. 그냥.
유뚱님은 그러면 유튜브 뭐 봐요 그러면? 피파 보시나 혹시?
저 아예 게임을 아예 안 봐요. 아예 노가리라던가 그냥 뭐 쇼츠 그냥 보고 진짜 완전 그냥 예능 보고 그냥 그럽니다 저는.
아. 아. 아니 관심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취미로 뭐 가끔씩 뭐
그쵸? 제 최근 기록을 볼까요 한번?
자주 보는 거 있잖아요. 저는 막 과학 유튜브 채널 보거든요. 영화 유튜브 채널이랑 뭐 이런 거.
아, 그것도 좋죠. 저는 진짜 토크 관련된 건 거의 다 봐요.
어.
거의
확실히 예능 많이
무조건 본다.
말씀하세요.
무조건 본다면은 이제 침착맨님 무조건 보고, 아 축구 좀 보고,
아하 토크. 축구.
축구를 좋아해서. 그리고 그 외에는 막 딱히 이렇다 할 건 없는데 그냥 뭐 터키즈 보고 막 뭐 그런 좀 유명한 것도 좀 보고.
그래요?
아 요즘 제가 좋아하는 거 성시경님의 먹을 텐데 그걸 많이 봅니다.
음음.
아시나요?
라디오예요?
그러니까
성시경 씨는 라디오 많이 하지 않나요?
성시경님이 이제 그 맛집을 잘 아시는 걸로 유명하시거든요. 음식도 좋아하시고 계속 그렇게 방송에 나왔었어요.
아 아하.
그래서 아예 그냥 성시경 유튜브에서 자기 맛집들을 소개하는 코너가 있거든요.
네.
프로그램에. 근데 그게 아마 보시면 취향 맞으실 거예요.
어.
그것도 되게 담백하게 그냥 맛집 소개하고 그냥 가가지고 조곤조곤하게 얘기하시다가 낮술 때리시고 딱 그럽니다. 딱. 살짝 보면 힐링되는 그런 느낌.
음.
거의 나 산주님도 좀 그런 거 하셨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네. 뭐요?
좀 먹방 같은 거. 근데 또 너무 먹방이면은 재미없고 그냥 좀 살짝 중간중간에 끼워 넣기 형식으로 노가리와 함께 포함된 먹방 뭐 그런 거.
아. 그런 거 괜찮죠.
밥
먹방 생각해 두고 있습니다.
먹으면서 하는 만담 이런 느낌.
그 저도 그냥 이제 아예 그런 쪽으로 가려고 해요. 게임 뭐 사람들이 많이 안 보더라고요.
예.
제가 잘 못하니까.
그렇죠. 아예 그냥 서버 채널 파시는 거 어때요? 서버 채널.
근데 서브 채널을 파기에는 약간 모험이잖아요, 서브 채널이.
그런가요?
예. 뭐 수익이 당장 안 나니까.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애기가 있잖아요. 애기가 이제 태어났단 말이죠.
네네네. 네.
그러니까 그 이후로 좀 게임을 많이 못한다기보다는 안 한다고 해야 되나?
아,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게임을.
느낌이 다른가요? 이게 아이가 생기면은?
어 부질없 없어 보여요 약간. <laughs> 그러니까
<laughs> 예. <laughs> 예, 뭔 말할.
자꾸 게임은 잘 안 되고
예. 이거에서 뭐 하나.
몸은 안 따라주는데 욕심은 나고 하는데 이제 그러다가 '하 내가 뭐 하지도 못하는 거 왜 하고 있나.'
<laughs> 어. 음.
옛날에는 그래도 이걸로 돈을 벌었는데 이제 이것도 안 하니까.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음.
예.
저도 좀 게임 쪽에 대한 현타가 조금 있습니다. 이걸 쭉 하다 보니까.
아. 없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저는 그래서 이걸 하면서 느낀 게 덕업일치는 존재하지 않는다. 허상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laughs> 음.
그러니까 순간적인 몇 년은 그럴 수 있는데 이게 지속되면은 좀 그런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오래 지속은 끊기로 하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이제 그게 힘들었어요. 막 재미없는데 막 재밌는 척 해야 되고.
그쵸. 그게 심하죠.
유뚜님은 스타일이 뭐 이렇게 따로 이렇게 그 뭐라
예. 저는 이제 그게 좀 잘 이미지가 구축이 됐죠.
그 저는 이제 되게 막 감정적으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랭크하면서 그런 걸 보여줘야 되는데 이제 그러지가 않는 거예요 이제 게임에서.
예, 예. 그냥 뭐 지면 지는 거고 그런 게 있지.
저는 방송 스타일이 그게 아니었잖아요. 지면 화내야 되고 막 이기면 좋아해야 되고 이렇게 레식에서 이렇게 희로애락을 느끼는 게 주 콘텐츠인데
예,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유뚜님처럼 담백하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걸 못 하겠는데 이제 못 하니까 "왜 뭐 초심이 잃었네.
음. 음.
뭐네." 하면서 막
<laughs> 사람들은 계속 바라고, 사람들은 첫 모습만 바라고, 근데 또 첫 모습 보여주면 또 첫 모습 안 바뀐다고 또 뭐라 그래.
못 하겠는 걸 어떡하나. 예 그니깐요.
어쩔 수 없습니다.
맞아요. "노잼이네. 뭐네." 하면서
맨날 똑같네.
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천천히 이제 접은 게 아닌가. 또 그래서 이제 랭크는 또 피곤하니까 캐주얼 하니까 캐주얼 한다고 욕하고 이제.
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레식을 하면 욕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레식을 끊고 나서 악플이 많이 없어졌어요.
<laughs> 예. 예. 아.
진짜 행복하게 요즘 유튜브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 좋네요.
레식을 끊으니까. 레식이 재미없다 재미있다를 떠나서 팬들이 사람을 힘들게 해요 팬들이.
예. 음.
네. 그랬습니다 유뚱님.
<laughs> 아, 좀 들어보니까 저는 잘 몰랐는데 이게 좀 힘드신 게 좀 있었나 보셨네요.
그죠. 뭔가 이제 저는 얼굴도 까고 하잖아요. 근데 얼굴에 나오는 거예요.
아, 그쵸.
그 뭐 싫으면 그냥 얼굴에 티가 안 나야 되는데 티가 나 버리니까.
음. 음.
사람들이 막 채팅창 나는 그래도 열심히 텐션 올려서 하고 있는데 채팅 이렇게 치는 사람이 있어요.
네.
"산주님 얼굴이 똥 씹은 표정이에요." 나는 재밌게 하고 있는데. 그러면 나도 모르게 가스라이팅 당해서 '아 재미없나?
<laughs>
억지로 하고 있나?' 약간 이렇게 되면서
그러니까 그냥 뭐 대놓고 악플도 악플인데 그런 게 그러니까 뭐라 해야지?
내 의도와 다르게 흘러가는 채팅이 좀 힘들죠.
그니깐요.
이게 그런 게 있겠네요.
얼굴 안 깠으면은 그냥 말만 이렇게 하고 표정은 그냥 다르게 지어도 되는데 이게 내 막 몸과 마음을 모두 다 그냥 이렇게 진실되게 해야 되니까 막 아무튼 그게 힘들었어요.
그렇죠. 그게 있네요. 저는 이게 목소리만 나오니까 저는 솔직히 그냥 말 안 하면 되거든요. <laughs> 말 안 하면 돼.
그니깐요.
그게 있네. 그 생각을 못 했네요. 그거 안 해.
예. 아 유비가 저는 이제 뭐가 더 좀 아쉽냐면 좀 많이 불렀으면 좋겠어요, 우리 같은 사람.
네. 네네. 아, 그러니까
많이 많이 불러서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저도 좀 비슷한 생각인데 꼭 저를 안 불러도 돼요. 안 불러도 상관없고 그냥 먹이업분들 모아가지고 대회라도 좀 열었으면은 그게 홍보 효과가 좀 많이 큰데 그래도 파급력이 큰데
네. 아. 아. 이번에 발라 때 너무 부럽더라고요. 발로란트 대회.
되게 엄청 크게 가지고 사람들 다 보고 이 사람 저 사람 다른 사람도 한번 해보고 막 그런 게 있는데
그니깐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런 재미가 있구나 이 게임이.' 약간 재미가 없는 게임은 아닌데.
안 한 지가 꽤 됐어요. 스트리머 대회 같은 거를.
그러게요. 그런 거 아예 안 한 지 좀 많이 됐네요. 아예.
제가 보기엔 아예 본사에서 지침 떨어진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옛날에 좀 했는데 그죠?
예, 한 2, 3년 된 것 같아요.
한 근데 제가 다른 게임 해 보니까 레식이 좀 재밌는 포인트? 웃긴 포인트가 많긴 많더라고요. 다른 게임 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웃을 수 있는 약간 몸개그 이런 게 많더라고요 확실히. 그러니까 게임을 고치면 안 됐어. 차라리 약간 망가져 가지고.
<laughs> 그래, 이게 나는 내 시기에 그게 포인트라 생각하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니깐요.
살짝 망가지지만 매력이 있는, 못났지만 애는 착해요.
그니깐요.
그 재미가 있는데 오히려 이도저도 아닌 그게 됐어 좀 살짝.
그니깐요. 맞아, 맞아. 차라리 옛날에 나왔던
애가 막 근육질도 아니고 뭐 막 말을 잘하지도 않고 좀 되게 애매한.
옛날에는 재미는 챙겼는데 이제 약간 그래도 혼자 해도 재밌게 해 줘야 되는데 게임이.
그쵸?
어느 정도는 그래도.
이건 저만의 생각인데 레식만 적용될 수 있는 논리인데 이 게임은 밸런스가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솔큐가 힘들어요.
네.
살짝 어디 모난 데 하나 있어야 돼.
아.
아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 솔랭 전용 캐릭터로. <laughs>
좀 그냥 무식하게 센 애들. 그런 애들 좀 있어야 되는데.
근데 다인큐도 그걸 써 버리니까 문제긴 한데 그래도 그런 게 있었던 게 옛날에. 솔랭이어도 풀어갈 수 있었는데 이제는 풀지를 못하니까.
그냥 무조건 기다려야 돼. 무조건 팀이랑 협응해야 돼. 하지만 팀은 그럴 생각이 없다.
맞아, 맞아. 맞아.
만약에 이번 시즌에 저 솔랭 다이아 찍으라고 했었으면 못 찍었을 것 같아.
왜요? 할 수 있을 것
핑카 없어가지고.
아 맞아.
그냥
좀 핑카 많이 하셨었죠 그때.
혼자 그냥 다 죽이고 비집고 그냥 캐리하는 캐릭터가 없어요.
음.
공격팀. 요즘 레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니면 뭐 그냥 요즘 레식 하시는지 마시는지인데 레식은 안 하시니까 그냥.
아 그래도 제가 맨날 눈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드릴 말씀은 있어요.
네.
뭐 하진 않지만 눈팅을 하니까.
아, 하긴.
그리고 짬도 있으니까.
네네.
유뚜님이랑 근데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유뚜님 영상 보면서 되게 많이 공감하거든요. 뭐 "애매하다." 뭐 "업데이트가 좀 그렇다." 뭐 이런 거 그냥 전부 다 그냥 뭐 유뚜님이 생각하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
그렇죠. 네.
뭐 다른 게 있으면 제가 다르다고 얘기를 해야 하는데 <laughs> 뭐
예, 예. 노선이 확실하지 않다 뭐 그런 거.
예.
결국 저는 항상 이 생각으로 귀결돼요. 항상 그냥 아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다가 결국 마지막에는 이게 내 인생이랑 뭔 상관인가 이 생각. 그냥 얘네가 알아서 하겠지.
부질없다. 예. 예 맞아요.
어차피 시장 논리에 따르면은 뭐 망할 것들은 망하고 잘 되는 건 잘 될 텐데 잘 되고 되겠지 뭐. 그 생각. 저는 그런 영상 올리면 조금 미안해요. 좀.
어떤 영상이요?
저는 이제 당연히 사람마다 관점이랑 입장이 다르니까 경우도 다르고.
예. 예.
그래서 저는 지금의 행보가 좀 마음에 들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영상 올리면은, 그러니까 막상 지금 레식 재밌어 보여가지고 산 사람들은 뭔가 그 사람들은 전혀 의식할 필요가 없는데 의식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아 저도 그래요.
내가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냥 그 대중의 흐름이 이렇게 귀 속에 들어가는데
그쵸, 그쵸. 예예예.
미안한 거 있는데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뭐 저의 입장도 있는 거고.
근데 또 팩트인데 어떡해요 그게. 예. 아니 그래서 저도 이번에 뭐 개발진 어쩌고저쩌고 해서 막 영상 하나 올린 게 있었거든요.
네네.
네. 저는 이제 뭐 제 의견 얘기한 건데 댓글이 워낙 한쪽으로 치우치니까 내가 그런 장을 만들어 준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죠.
레식을 깔 수 있는 장. 아 그게 좀 많이 미안하더라고요.
그렇죠.
'내가 혐오를 조장하나?' 막 이런 느낌이 들면서 막 괜히 미안해 갖고.
그래서 댓글 닫기도 좀 그렇고 좀.
그러니깐요. 근데 사실 제일 먼저 나쁜 짓 한 건 레식이잖아요. 결국에 <laughs> 계기를 마련해 준 거는 예.
그렇죠? <laughs> 그래서 항상 결론 이거예요. 유비 잘못이다. 유비 잘못이다. 하는 사람은 잘못 없다.
음음. 이 싸우는 이유가 뭐겠어요 백성들끼리. 레인보우 식스 시청자가 백성이라고 치면 백성들이 왜 싸우겠어요.
그래. 왕이 못하니까.
예 그렇죠. 예.
패치도 많이 느리고 느린데 그 그것도 없어요.
많이 느려요.
변경 사항이 많지도 않아요. 한 3달 기다렸으면 막 천지개편 해야 되는데 천지개벽 이런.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미안하지만 롤 hotfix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깐요. 아니 더 팍팍 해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시원하게 그냥.
제가 느끼는 거는 돈이 없는 것 같아요. 게임 쪽에 돈이 안 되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요. 돈이랑 인력. 저는 그냥 유비가 유비소프트라는 회사의 어떤 연대기를 보는 것 같아요, 이게.
네.
그냥 그 보여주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회사 직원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 유비소프트의 그
좀 어느 정도는
프리랜서죠, 프리랜서.
예.
근데 이제 갈아탈 때가 된 거죠, 어떻게 보면. <laughs>
<laughs>
굳이 따지자면. 네.
이것도 고친 건가? 이거 어제 그저께 어제였나? 패치했는데 어제 업데이트 했었거든요, 레식.
아 아하.
아무 이름 없는 업데이트 해가지고 버그 고친 건가?
그 패치 내역 좀 알려주지. 맨날 그 그냥 "패치했습니다."
응.
막. 거기 그리고 뭐 어디 그 패치 노트를 뭐 게임 안에서 볼 수 있는 것도 없고 그냥 트위터에다 이런 거.
그러니까 나는 그게 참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셔야 되는 게 레식 방송하다 보면은 이게 단점이 너무 잘 보여, 게임이.
아 참. 예. 그러니까 나 이런 얘기 안 하고 싶은데. <laughs>
<laughs> 안 하고 싶은데 이게 특히 지금은 그래도 듀오니까 이것저것 딴 얘기를 할 수 있는데 혼자 하게 되면은 이게 보여요.
예. 맞아, 맞아요.
이게 보여. 다른 게 생각이 안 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단점만 보여.
사람이 간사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저는 게임이 다 그런 것 같아요. 롤만 하는 사람들도 다 롤 욕하잖아요. 솔직히 레식하는 <laughs> 거기 그러니까 거기는 또 혹시 몰라요.
행복한 줄 알아야 돼.
또 우리도 어느 게임에 비해서는 행복한 걸 수도 있겠죠. 네, 근데 또
음.
예, 아쉬운 건 맞죠.
비교 대상 히오스.
과자 뭐 좋아하세요?
과자. 저는 짭조름한 거 좋아해요, 짭조름.
어? 나초? 도리토스.
나초. 예, 도리토스.
저랑 진짜 똑같으시네. <laughs> 그런 게 맛있어.
예. 맞아, 맞아. 막 슴슴한 거 싫어. 딱 맛있는 거야.
짜야 돼.
예.
사람들은 막 도리토스 같은 거 냄새 난다고 하는데 난 그 냄새 좋던데.
그게 예? 무슨 냄새가 나? 아 좀 약간 치즈 냄새 좀 지독할 수 있긴 하겠지만.
그러니까 그게 겨드랑이 냄새 같다고.
아.
그리고 난 그냥 좋던데.
그건 좀 너 그건 좀 너무한데요? 그런 생각 해본 적 없는데.
<laughs> 그니까 그쵸. 좀 인터넷에서 만들어낸 가스라이팅이다 그거는.
그니깐요. 그냥 마시는데.
음.
요즘 사람들이 막 그런 걸 좋아해요. 막 프레임 씌우기.
<laughs> 맞아. 프레임 대결이야, 프레임 대결 인터넷.
누가 먼저 나쁜 프레임 제대로 넣었냐.
어.